요즘 문어가 아주 핫한 곳이 있죠. 뭐 군산권은 지금 뭐 사이즈가 크게 나오긴 하는데 조금 거의 끝나는 물인 것 같고요. 요즘 오천항에, 아, 오천항이라고 보다는 어, 외연도 쪽에서 문어가 아주 요즘 핫해요. 그래서 소식 좀 빠르게 접하시는 분들 좀 아시겠지만 사이즈가 일 킬로그램 후반에서 이 킬로그램 선 요때로, 요때 요 사이즈 정도로 지금 요즘 엄청 쏟아지거든요. 저번 주에 열여섯 마리를 잡았어요. 배에서 좀 많이 잡은 편이었었는데, 그래서 거기 옆에 계신 이제 조사님을 이것저것 좀 알려드, 알려드리고 했더니 그분이 그럼 저 쓰시는 그 채비를 좀 알 수 있겠냐 여쭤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기성 채비보다는 조금 더 나은 것 같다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간단하게 오늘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채비를 좀 준비를 해놨어요. 보시면 야광 쿠션 고무고요. 요거는 일자 클립이라고 하는데 일단 저희는 또 슬리브라고 얘기를 해요. 슬리브, 그 다음에 팔 호 핀도레, 그 다음에 요런 측광 고무들, 고발광 측광 고무들, 이런 홀로그램지, 그리고 오 호 핀도레, 그 다음에 경심줄 이십 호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슬리브 찍는 도구고요. 일단 제가 오늘 쓰신, 쓰는 거는 경심줄 이십 호이기 때문에 요거 기준 말씀드리면은 일 점 육 호입니다. 슬리브. 그래서 여기서 만드는 거는 사실 한두 번만 해주시면 되게 간단해요. 근데 요 채비가 이게 완성된 채비 요건데 왜 조금 더 효과적이냐면은 일반 예전에 저도 한 이 년 전만 해도 이런 채비가 아니라 대부분 고흥이나 여수권에서 문어 채비할 때 대부분 요렇게 채비를 했었거든요. 큰 거 하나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에기 다 달고 뽕돌도 달고 했었는데, 사실은 요게 밑걸림이 조금 더 있고 걸리면은 에기를 많이 떨구는 경우가 많잖아요. 뭐 에기 저렴하긴 하지만 그래도 요즘은 조금 괜찮은 에기는 이천 원, 삼천 원짜리가 있으니까 제가 이제 여수 고흥 쪽에서 할 때는 예전에는 이 골드 색깔에 많이 반응을 해서 제가 일본 제품 Y로 시작하는 제품들 많죠. 예, 그걸 제가 골드를 썼었는데 이 제품 요건 핑크지만 요거 골드를 썼었는데 요거 육천오백 원, 칠천 원씩 하니까 이런 거 하나 떨구면 사실은 마음이 아프죠 하는데, 일단 조과가 골드 같은 경우는 조과가 워낙 좋았으니까 제가 그런 위험을 감수하고도 사용을 했었었는데, 요새 작년부터는 조금 제가 틀리게 변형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거의 저런 걸 쓰더라도 떨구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이 채비 한번 제가 설명드릴게요. 경심줄 이십 호에 일단 슬리브를 답니다. 카본, 지금 여기에 카본 줄이거든요. 조그맣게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잘라놨는데 거기에다가 핀들을 묶어줍니다. 슬리브 사이로 통과를 먼저 시켜놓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슬리브를 사이, 슬리브 사이로 경심줄을 통과시켜줍니다. 그 다음에 슬리브를 찍어줍니다. 찍어주시고 뭐 나머지 줄들을 잘라줍니다. 깔끔하게. 그리고 아까 미리 준비해둔 장축 고무를 끼워주시고요. 이걸 끼는 이유는 뽕돌과 에기와의 사이, 사이를 좀 넓히려고 하는 거예요. 그 이유는 잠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슬 껴주시고, 그 다음에 요거 구슬이 그냥 이런 빨간 일반 구슬 써도 되는데 조금 더 흐린 날이나 새벽 해 뜨기 전에는 좀 바다가 더 어, 바닥이 좀 더 어두울 테니까 조금 더 발광하기 위해서 이런 야광 구슬이 있어요. 이런 야광 구슬을 껴줍니다. 또 아무래도 많이 밝은 게 문어들이 밝으면 문어들은 많이 공격성이잖아요. 공격성이라 이런 밝은 거에도 반응을 하니까 조금 더, 음, 그냥 일반적으로 하시는 분보다는 조금 더 낫겠죠. 그래서 이렇게 이건 핀돌의 팔 호입니다. 팔 호. 핀돌의 팔 호를 껴주시고 또 고무를 하나 더 껴주셔야 돼요. 왜냐면 얘들이 자율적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편하게. 그 다음에 긴 거 발광을 위해서 이렇게 껴주시고요. 그다음에 여기다가 하나를 더 껴도 되는데 사실은 이쪽만 밝은데 너무 팔 필요 없이 여기다가 이제는 홍구슬 하나 껴서 얘네들이 자유롭게 움직이지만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공간을 조금 이렇게 돌려보시면 핀들이 막 돌아가죠. 예, 공간을 조금 두시고 슬리브를 찍어줍니다. 그러면 핀도레가 나중에 에기를 달았을 때 애기들이 좀 자유롭게 돌아다니겠죠. 얘는 발광이 될 테고, 이렇게 달아주시고, 여기서 한 뼘 정도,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. 한 뼘 정도 대략 잡아서 이렇게 슬립을 껴주시고요. 그 다음에 핀도레가 자유롭게 돌아갈 수 있게끔, 여기는 그 반짝이 날라리라고 그러죠? 반짝이 날라리, 반짝이들 달 곳이라 이렇게 크게 크게 발광을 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여기는 이렇게 그냥 홍구슬로 마무리를 해요. 그래서 또 자유롭게 움직이는데 멀리 못 가도록 이렇게 핀도레를 찍어주시고요. 그러면 얘도 핀도레 자유롭게 돌아가죠. 날라리 달았을 때 날라리가 날라리 요런 반짝이, 요런 것들이 자유롭게 할 수 있게끔. 그리고 대부분 이런 기성체, 이런 기성채비들은 위에 대부분 핀도레가 껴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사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핀도레가 있으니까 핀도레를 그냥 직결로 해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럼 채비가 터져버리면 다시 채비하는 동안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원줄에다가 핀도레를 달아주고요. 여기에는 동그랗게 일단 채비가 터지더라도 뽕돌이 날아가서 다시 하더라도 최대한대로 포인트 빠져나가기 전에, 포인트 한 번 빠져나가면은 저는 한 마리 손해를 보는 거잖아요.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사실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동그랗게 원줄에다가 바로 끼면 되니까, 채비 날아갔었으면 얼른 빼버리고 다시 새로운 거를 얼른 낄 수 있게끔 이렇게 하면은 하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문어채비. 이렇게 이만큼 띄우는 이유가 제가 보기에는 뭐 어차피 다 이게 뽕돌 차이인 거지만, 봉돌을 끼고 에기를 끼웠을 때 공간이 살짝 좀 뜨거든요. 이거는 그럼 바닥을 질질 끌어요. 어차피 수평 에기들은 대부분 다 에기가 이렇게 다 떠 있어서 이만큼 띄워놓은 공간 차이가 사실은 바닥에 봉돌을 질질 끌고 온다 하더라도 얘네는 떠있기 때문에 사실은 요 채비를 해도 바닥에 에기가 떠있을 확률은 그렇게 적긴 해요. 적긴 한데 대부분 바닥에 걸리는 이유는 에기가 걸리기보다는 이 봉돌이 여밭이나 아니면 돌 사이에 걸리는 거거든요. 문어 쓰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 호 이상은 쓰시기 때문에 이런 핀도래가 벌어지기보다는 대부분 원줄 이 매듭 부분에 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. 요런 같은 경우는 채비 다 손실을 보는 거잖아요. 그쵸? 요런 같은 경우는 채비 다 손실을 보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채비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여기 삼 호줄, 아, 카본줄 사 호줄 줬잖아요. 밑 바닥에 걸릴 경우에는 이 뽕돌만 떨어져 나가요. 애기는 다 살려줬다는 얘기죠. 그리고 쭈꾸미나 갑오징어 같은 경우는 뭐 이 채비 좀 틀리긴 하지만 대부분 뽕돌이랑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은 쭈꾸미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 봉돌에 많이 달라붙어서 공간이 있으니까 감이 좀 떨어지잖아요. 근데 문어 같은 경우는 뭐 크기가 다리 사이즈 일 킬로그램짜리가 다리 사이즈가 한 삼십오에서 한 사십 정도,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. 이렇게 되면은 충분히 여기를 다 덮, 덮는다고 보셔도 돼요. 얘가 끌어가는 스타일이다, 공격적이라 다 이걸 올라타는 게 아니라 다 끌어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조금 더 바닥에 안 걸리고 조금 더 효과적으로 하고자 제가 광고해 보니까 요 채비가 훨씬 더 낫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살짝 띄웠습니다. 예전에 하던 대로 해버리면은 요 하던 대로 했을 때는 요 채비는 오히려 다 터져나갈 확률이 더 높겠죠. 원줄 터져서 채비 손실이 더 많은 거죠. 아니면은 기존 채비, 기성 채비라고 그러죠. 기성 채비들도 대부분, 대부분 기성 채비들 보면은 다 밑에 이렇게 밑에 같이 걸려 있어요. 다 이렇게 슬리브가. 그러면은 슬리브가 벌어져서 떨어 슬리브가 벌어져서 이거 손해 보거나 아니면은 슬리브가 강, 강하게 찍혀 있으면 대부분 원줄 터져서 채비 손질 다 날라가는 경우가 더 많겠죠. 그래서 이 채비는 에기를 살릴 수 있다는, 그래서 좀 비싼 에기 그냥 더 이렇게 막 잘 보이는 에기를 써도 좀 부담이 덜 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다른 거에 비해 발광이 더 잘 된다는 거. 또 문어들이 워낙 공격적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이론적이긴 하지만 조금 더 발광이 잘 되면은 조금 더 조과가 낫지 않을까.
문어가 저는 주황색보다는 이 골드 컬러에 많이 반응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형광도 형광이지만 그래서 뽕돌 문어는 이십, 이십이나 이십오 월 나니까 이십오 기준에 이렇게 뽕돌도 튜닝을 좀 해봤어요. 이런 홀로그램지 같은 경우 뭐 문방구 가면 다 팔거든요. 홀로그램지에다가 이렇게 발광, 요거는 야광 테이프죠. 예, 야광 테이프 이렇게 됐으면은 야광이 되면서 아무래도 홀로그램이 조금 더 반짝이지 않을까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달아주면은 아무래도 위아래쪽으로 발광이 많이 되다 보니까 조금 더 그래서 효과적이지 않았나 싶어요. 그래서 그리고 에기도 하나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저번 주에 제가 실험을 해보니까 무당채비라 그러죠. 그 에기의 반응도 좋았지만 요게 꼬랑지에 불빛이 들어오는 에기예요. 요게 물이 닿으면은 불빛이 보이시나요? 레오는 깜빡깜빡이는 게 해가 비치면은 가시광선에 의해서 그러면 빨주, 노초, 파남보 이런 식으로 빨간색이 됐던 게 점점점 주황색 하고 보라색 내려오면서 점점 이런 홀로그램 색깔이 된다고 얘기를 해요. 근데 저희 그거는 하나의 과학적인 이론적인 것 뿐이고 고기들이 보는 뭐 그건 좀 틀릴 거거든요. 근데 저희가 최대한 대로 뭐 과학적인 근거에 접근을 하자면은 그렇다고 얘기를 해서 이런 것들이 잘 먹히긴 하죠, 아무래도. 그래서 또 문어는 또 공격성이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더 발광을 하게끔 하면은 조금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요 채비 썼을 때 나름 다른 분들에 비해 조과가 상당히 좋았었습니다. 홀로그램지 구경 사이즈에 맞게끔 자르셔서 이거는 뭐 색깔을 뭐 원하시는 대로. 근데 저는 골드 색깔에 사실은 반응들을 많이 해서 사실은 문어 할 때는 골드나 아니면은 실버 이런 은색 이런 거로 준비를 사실은 많이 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뭐 골드 골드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골드에 이런 은색을 하셔도 되고, 사실은 어떤 거에 더 반응할지는, 그래서 저희가 어떤 거에 더 반응할지 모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빨간색, 빨간색 홀로그램지에다가는 이렇게 또 주황색, 빨간색 띠는 발광 튜브를 사용하고요. 또 이런 저희가 흔히 말하는 야광색, 예, 이런 거 할 때는 이런 실버 컬러나 실버 컬러 아니면 이런 골드 컬러를 주로 사용을 합니다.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요즘은 다이소 가면 이런 거 봉지 많이 팔거든요. 이렇게 막 뭉쳐 놓으면은 나중에 찾아서 빼기 엉켜갖고 막 찾기 힘드니까 이렇게 봉지 하나씩 하나씩 넣으면은 사실은 뭐 좀 터졌을 때 포인트라서 혹시나 터졌다 빠졌다 싶을 때는 얼른 빼서 바로 바로 쓸 수 있게끔 포인트 빠져나가기 전에 최대한 때 빨리 담그시는 게 하나의 또 큰 장점 중에 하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하시면은 제 보기에는 조금 더 좋은 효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문어채비 만드는 게 잘 안 보일 수 있어 갖고 제가 연속 촬영으로 줌을 당겨 놓고 만들어 보겠습니다. 경심줄에 일 점 육 슬립을 넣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카본 사 호줄, 카본 사 호줄을 버림봉돌 채비할 사 호줄을 같이 일 점 육 슬리브 사이에 같이 넣어줍니다. 같이 넣어주시고요. 다시 경심줄을 다시 같이 통과를 시켜줍니다. 그래서 당겨서 원하는 사이즈대로 쭉 당겨주고요. 슬리브를 찍어줍니다. 그 다음에 잔줄을 정리하시고 이렇게 되겠죠? 하고 발광고무 조그맣게 잘라놓은 거 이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사이 잘라놓은 거를 갖다 껴주시고, 그 다음에 야광 구슬을 끼워줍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핀도레를 세 개를 끼워주시고요. 다시 야광 고무를 끼워줍니다.
이렇게 채비가 되겠죠. 그리고 여기에 다시 발광 길게 잘라 놓은 사, 오 센티미터 가량 되는 그거 다시 한번 넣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요게 자유롭게 멀리 가지 못하도록 근거리에서만, 여기 가까운 데서만 발광되시도록 홍구슬을 껴주시고 슬리브를 껴서 적당히 핀도레가 움직일 정도 여유를 조금 주시고 슬리브를 찍어줍니다. 이렇게 찍어주시면 에기를 달았을 때 에기가 좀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겠죠. 그리고 대략적으로 문어 스커트 채비 같은 거 달, 꼴뚜기 채비나 달 공간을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주고 슬리브를 찍어주시고 핀도레를 넣어줍니다. 핀도레는 팔 호입니다. 그래서 이것도 멀리 못 도망가도록 다시 한번 더 정도껏 움직이면 괜찮은데 멀리 안 가게 슬리브를 찍어주시고 마지막은 슬리브로 넣어줘서 동그랗게 대신 만들어주고 원줄의 길 원을 만들어주고 공간을 주신 다음에 슬리브로 찍어주시면 이렇게 문어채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뽕돌은 채워주시고 채워주시고 밑 걸렸을 때 과장을 해서 당겨주, 당겨 보겠습니다. 쉽게 뽕돌만 떨어져 나갑니다. 이렇게 채비가 떨어지면서. 그럼 에기를 달았던 요 위에 에기들은 다 살아있겠죠? 요게 제가 만든 문어채비였습니다.